도쿄 국제공항의 유리 벽면을 따라 긴 컨코스가 이어졌다. 바람소리보다 먼저 눈을 붙드는 건 색색의 대형 포스터들. 2025년 가장 뜨거운 라이브로 불리는 한일가왕전 콘서트를 알리는 광고가 100장 넘게 연속으로 걸렸다. 공항을 스쳐가는 여행객들마다 휴대폰을 꺼내 인증샷을 남겼고 일본어 한국어 해시태그가 번개처럼 타임라인으로 퍼졌다. 그런데 환호 사이로 낯선 정적이 함께 흘렀다. 라인업에 누구나 있어야 할 한 이름이 보이지 않았다. 박서진. 지난 시즌 내내 서사를 이끌며 무대를 뒤집어 놓던 바로 그 사람. 팬들은 포스터 앞에서 멈춰섰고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해 달라는 글이 순식간에 상단을 점령했다. 포스터 속 이름들은 화려했다. 에녹, 타케카와 유다이, 양국의 실력파들이 총출동한다는 문구도 있었다. 하지만 가장 큰 호응을 부르던 핵심 카드가 비어 있었다. 팬들이 포스터를 캡처해 확대하고 또 확대할수록 의문은 더 짙어졌다. 티저라서 일부만 공개했나, 계약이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건가, 아예 불참인가, 댓글창은 세 가지 가설이 동시에 질주했다. 그 와중에 던져진 한 문장이 불길에 기름을 보탰다. 진행을 맡은 신동엽이 인터뷰에서 박서진이 없었다면 저는 콘서트에 참여하지 않았을 겁니다라고 말했다는 전언이 퍼진 것이다. 농담처럼 들리면서도 뼈가 있는 선언. 사임 하차 같은 자극적인 단어가 겹겹이 붙으며 논쟁은 덩치를 키웠다. 확인되지 않은 단어들이 앞서 나가는 사이 공항의 포스터는 묵묵히 같은 이미지를 되풀이했다. 박서진의 이름은 어디에도 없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관계자들은 말을 아꼈다. 제작진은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다. 그 침묵의 틈을 파고드는 건 추측의 목록이었다. 첫째, 일정 계약 변수. 대형 합동 콘서트는 출연료보다 권리가 더 까다롭다. 방송분 사용, 해외 스트리밍, 리허설과 본 공연의 촬영 권한, 현지 스폰서와의 브랜드 중복 문제까지 조항이 복잡하게 얽힌다. 공항 광고는 인쇄 마감일이 빠르다. 최종 합의가 포스터 제작 컷오프를 넘기면 이름이 빠지는 건 흔한 일이다. 둘째, 마케팅 설계. 요즘 공연 홍보는 한 번에 다 공개가 아니라 단계별로 리빌딩을 한다. 1차 포스터는 코어 라인업, 2차는 스페셜 스테이지, 3차에서 signature guest를 던지는 식의 계단식 teasing이 유행이다. 공항이라는 대형 매체를 티저판으로 쓴 다음 메인 포스터로 교체할 수 있다. 셋째, 안전 운영 관점. 인기 아티스트가 특정 장소에 과밀을 부를 수 있기에 공항이라는 특수 공간에서는 의도적으로 이름을 뺀다는 operation 전략도 존재한다. 물론 어디까지나 합리적 가설일 뿐 정답은 공식 발표가 먼저다. 그럼에도 팬들의 당혹감은 이해할 만하다. 박서진은 한일가왕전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감정의 교차점을 총량으로 보여준 인물이었다.
음악적 기량이야 두말할 필요가 없고 장르를 잇는 태도, 젠카의 정중함과 트로트의 서정을 지붕 하나 아래 묶는 균형감가 무대의 중심을 만들었다. 또 하나, 그가 등장할 때 객석에서 일어나는 공명의 패턴은 분명했다. 첫 소절의 호흡에서 탄식이, 후렴 전 프레이즈에서 함성이 터졌다가 엔딩에서 기립이 이어지는 흐름. 라인업표에서 이름 하나를 지웠더니 팬들이 떠올린 건 단순한 빈자리 이상의 리듬의 공백이었다. 그러니 그가 없으면 콘서트 안 갈 거야 같은 과한 반응이 등장하는 것도 무모함만으로 치부하기 어렵다. 그 말의 밑바닥에는 이 콘셉트의 감동을 만든 핵심을 지켜달라는 호소가 깔려있다. 신동엽의 발언은 그래서 더 묵직했다. 그는 오랫동안 대형 라이브를 조율해온 현장형 MC다. 웃음으로 온도를 맞추되 음악의 호흡을 망가뜨리지 않는 타이밍을 누구보다 잘 안다. 그런 사람이 없었다면 참여하지 않았다고 말했을 때 그것은 개인적 호오를 넘어 공연의 설계 철학에 대한 의견 표명일 수 있다. 다만 팬들 사이에 회자된 사임 하차라는 말은 어디까지나 과열된 해석일 가능성이 크다. 지금 필요한 건 과장된 헤드라인이 아니라 제작진의 명확한 설명이다. 라인업은 유동적인 생물이고 공항 광고는 그 생물을 일시적으로 정지시킨 이미지일 뿐이니까. 한편 업계 실무자들은 포스터보다 계약의 표에 주목하라고 조언한다. 대형 합동 공연에서 가장 늦게 확정되는 좌석은 헤드라이너의 세트 길이와 합동 무대 구성. 특히 한일가왕전처럼 국경을 넘어 협업하는 구조에서는 듀엣 메들리 콜라보 스테이지의 교통정리가 관건이다. 이때 한 명의 일정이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도미노처럼 전체 타임테이블이 재배치된다. 리허설홀, 밴드리드, 카메라 워킹, 조명 큐시트가 모두 상호 연동되어 있어서다. 포스터는 그 복잡한 백엔드가 마감선에서 잠깐 만든 타협의 찰나일 가능성이 있다. 즉, 없다가 아니라 아직 아니다의 신호일 수 있다는 얘기다. 물론 변수가 하나 더 있다. 팬심이라는 변수. 공항의 포스터 앞에서 업로드된 수많은 짧은 영상들, 이름이 없다는 자막 위로 흐르는 당혹, 이어지는 해시태그 #박서진의 없나요 #한일가왕전 정답 공개는 제작진에게는 설명해야 할 타이밍을 가리키는 리트머스가 된다. 침묵이 길어질수록 오해는 서사를 만든다. 반대로 한 문장이라도 빠르게, 정확하게, 존중을 담아 건네면 온도는 가라앉는다. 1차 포스터에는 일부만 노출되었습니다. 최종 라인업은 XX1 공개합니다. 이런 문장 하나가 팬덤의 불안을 정리한다. 공연을 만드는 건 노래와 조명뿐만이 아니라 신뢰다. 박서진의 입장에서도 이 상황은 가볍지 않다.
그의 이름 세 글자는 이제 단순한 출연 여부를 넘어 브랜드의 무게를 가진다. 어느 포스터에 어떻게 실리는지, 어떤 크기로 배치되는지, 어떤 문구와 묶이는지는 아티스트의 세계관과 직결된다. 그래서 top tier들은 이미지 사용 승인에 대해 매우 보수적이고 광고, 공연, 방송의 권리를 꼼꼼히 구분한다. 팬들이 원하는 답은 단순하다. 무대에서 그를 볼 수 있느냐, 없느냐. 하지만 아티스트가 지켜야 할 질문은 하나 더 있다. 어떤 방식으로 보이느냐, 그 간극이 포스터라는 한 장의 종이에서 그대로 드러난다. 공항 이야기를 잠시 벗어나 콘서트를 생각해보자. 라인업이 전부를 말하지는 않는다. 제작진은 매번 익숙한 setlist를 비틀어 새로운 감정을 꺼내는 실험을 한다. 한국과 일본의 관객이 동시에 호흡하는 공간에서는 특히 합의 미학이 중요하다. 언어는 다르지만 감정의 곡선은 같다. 박서진이 그동안 이 무대에서 해온 일은 바로 그 곡선을 연결하는 교량의 역할이었다. 엔딩의 박수를 길게 만드는 사람, 객석의 눈빛을 무대로 당겨오는 사람. 그래서 그의 이름이 없는 포스터는 관객에게 단순한 정보의 결핍이 아니라 감정의 이정표가 빠진 안내도처럼 느껴졌을지 모른다. 지금 필요한 건 성급한 단정이 아니다. 아니라고 말하기도 맞다고 말하기도 아직 이르다. 공연은 변하고 포스터는 교체된다. 라인업 표기는 수정되고 SNS 공지가 올라온다. 그 사이에서 우리가 체크할 포인트는 세 가지. 첫째, 공식 발표의 타임라인. 언제, 어디서, 누가의 형태로 설명이 제공되는가. 둘째, 팬을 향한 톤 불필요한 책임 전가 없이 사정을 투명하게 공유하는가. 셋째, 음악적 그림. 누가 빠지고 들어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무대의 설계로 설명하는가. 이 세 가지가 갖춰진다면 일시적 소동은 더 큰 감동으로 상쇄된다. 신동엽의 발언으로 촉발된 논쟁도 마찬가지다. 그는 박서진이 없으면 참여하지 않겠다고 말했을 만큼 특정 아티스트의 가치를 존중했다. 동시에 수많은 라이브를 다뤄온 MC로서 콘서트 전체의 호흡을 지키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이다. 팬들이 그 문장을 사임으로 해석하는 순간 정작 발언의 핵심은 흐려진다. 메시지의 요지는 단순하다. 핵심을 잃지 말자. 콘서트가 이름을 모아놓은 나열이 아니라 기름들 사이의 합을 보여주는 시간이라면 그 합의 중심을 잡아준 사람을 존중하자는 뜻, 제작진이 그 뜻을 어떻게 반영하는지 곧 답이 나올 것이다. 도쿄 국제공항의 긴 복도는 오늘도 분주하다. 캐리어 바퀴 소리, 출국장 안내 방송, 그 사이로 반짝이는 포스터들. 100장의 광고 사이 팬들의 눈에는 없는 이름이 더 선명하게 보인다. 그러나 빈칸은 때로 다음 장면을 위한 여백이 된다. 중요한 건 그 여백을 어떤 이야기로 채우느냐다.
공식 라인업이 열리고 무대가 조립되고 조명이 올라가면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이 소동이 끝내 없음으로 마감될지 아니면 아직 아님이었다고 미소 지을지. 그날까지 한 가지는 분명하다. 관객은 준비되어 있고 무대는 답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 공항 포스터에서 느낀 첫 인상, 가장 설득력 있다고 본 설명, 여러분이 기대하는 스페셜 스테이지를 댓글로 들려달라. 제작진의 공식 업데이트가 공개되는 즉시 우리는 다시 돌아와 확인된 사실과 함께 차분히 정리해드리겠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빠르고 정확한 후속 보도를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 한 장의 포스터에서 시작된 물음표가 공연장의 느낌표로 바뀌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귀와 눈, 그리고 마음을 함께 맞춰두자.